안녕하세요. 신의변호 TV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제 손이 좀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사과 말씀드리고요. 이게 제가 기르던 강아지한테 물렸어요. 제가 강아지를 두 마리 같이 살고 있는데 하나가 11살, 하나가 이제 14살이 돼갑니다. 근데 둘째 강아지가 저한테 올 때부터 몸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제가 약을 먹이는데 저를 <laughs> 물었어요. 1년에 한 번, 한 다여섯 번씩은 물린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심한 경우는 처음인데, 그런 강아지를 왜 기르냐, 안락사 시켜라 이런 분들도 계신데, 반려견을 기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자식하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설사 자식이 나를 문다고 버릴 수 있나요? 처음 강아지를 기르다 보니까 대소변 훈련을 시킬 때 제가 때렸어요. 얘가 아무데나 이렇게 대소변을 본다고. 그때부터 이 손에 대한 애가 트라우마가 있어서 다른 부위는 아니고 이렇게 손가락을 뭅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잘못했기 때문에 또 물어도 끝까지 제가 막 여생을 책임질 겁니다. 근데 문득 오늘 근무하면서 이 손가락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소송을 진행하면서 본인이 선임하신 그 변호사를, 그러니까 저를 선임한 분들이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1년에 한 두세 건 정도 되는데 이해하죠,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본인이 너무 힘들고 그 감정이 주체가 안 되니까 막 저희 중간에 있는 변호사들한테도 그런 감정을 이렇게 마구 쏟아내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5, 6번씩 전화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이제 사실 막 이렇게 트집을 잡아서 저희를 공격을 하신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스스로 제가 대결할 때가 언제냐면, 아, 그래, 물려도 포기하지 않는구나. 그리고 당사자가 아무리 힘들게 해도 그 사건을 제가 스스로 포기한 적이 없다. 그런 면에선 괜찮은 변호사다. 이렇게 위안을 오늘 손가락 보면서 했습니다. 이혼을 하겠다고 오시면서 친정 엄마하고 딸이 오시는 경우가 부쩍 많아졌는데, 딸이 하는 얘기가 사위가 장모 나를 모욕한다. 우리 엄마를 모욕해요. 또 하나 얘기가 뭐냐면, 내가 아이도 봐주고 살림도 해주는데 나를 정말 싫어한다. 사위가 나를 모욕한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혼해야 되겠다. 아내분 입장에서 나를 모욕하는 건 참겠는데 우리 엄마를 욕한다. 들은 물론이고 니네 뭐 이렇게 해가면서 어머님한테도 당신이 뭔데 뭐 이렇게 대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장모와 사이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모님 고맙지만 너무 싫어요. 이게 사위들의 입장이에요. 근데 장모님들이 이거를 진짜 모르시죠. 문제가 뭐냐면, 내가 결혼할 때도 사위가 좋아하는 취향대로 살림살이 사주고 애도 봐주고 있고, 바쁜 내 딸, 살림 못하는 내 딸을 대신해서 내가 드나들면서 음식해주고 청소해주고 살림살이 다 해주는데, 근데 싫다 하더라도 고마우니까 나를 좋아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신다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위가 나를 싫어하고 불편해하는 감정을 1도 상쇄시키지 못해요. 이 생각을 정말 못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꼼꼼히 짚어보자고요. 사위가 장모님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좋아한다고 착각을 하시는 게, 첫 번째 딸하고 사위가 연애를 하면서 그 결혼 승낙을 받을 때예요. 설사 아버님이 좀 싫은 내색을 내셔도 엄마가, 친정엄마가 여보 여보 내가 보니까 괜찮네 이렇게 자꾸 반복해서 얘기하면 딸이 좋다고 아내 장모가 좋다라고 하니 어느 분이 반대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결정권을 어머님이 가지고 계시거나 아버님이 있어도 이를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이 장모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얼마나 사위가 장모님한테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머님 어머님이라고 잘하죠. 어느 날 두 노인네가 살면서 이 등을 못 갈아서 아들아 와서 등 좀 갈아줘라 그러면 아마 석 달 걸릴걸요. 사위한테 그 얘기해보세요. 그날 저녁에 쪼르르 오셔서 어휴 어머님 얼마나 불편하셨어요. 다음에도 불편하시면 저 불러주세요. 더군다나 연애할 때는 오죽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허락받을 단계에서 사위가 굉장히 잘하는 거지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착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착각 단계가 뭐냐면, 결혼하면서 사실은 딸들이 직장 다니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 혼수, 살림살이를 좀 대부분 이제 장모님들이 마련해 주세요. 어느 날 날 잡아서 이제 장모님하고 딸하고 사이하고 이제 혼수, 살림살이를 이제 마련하러 가요. 거기 가서 그냥 둘이 고르면 결제만 해주면 좋은데 어머님이 한마디 하게 되죠. 야, 이거 다 필요 없어. 다 이런 거 필요 없어. 다 쓸모없게 되는 거고 그냥 이거 사. 냉장고? 집이 좁아서 작은 거 하겠다는데 냉장고 무조건 커야 돼. 최고 용량으로 권하게 되죠. TV 커야 돼. <laughs> 물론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파 클 필요 없다. 다른 거 애 크면 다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좋은 그릇 필요 없고 싼 거 사. 깨지면 그만이야. 그리고 실증나니까 자주 바꿔야 돼. 잔소리 여기까지는 딱 괜찮아요. 사위가 이제 어쩌다가 어렵게 의견을 한마디 내죠. 그런가 그러게 내가 뭘 아나 이러시면 좋은데 뭐라 그러실 것 같아요. 아유 사위가 몰라서 그래. 여기 백화점 처음 와봤지. 여기 오면 다른 사람들 다 이거 쓴다. 다른 딸들 결혼할 때 가봤는데 요즘은 다 이거 쓴대. 자네가 몰라서 그래. 그러면 사위 입장에서는 어렵게 얼마나 말하기가 어려워. 한마디 했는데 아니 사위가 좋아해서 사준다고 하면서 거기다 대고 네가 직설적으로 보잖아. 너 돈이 없어 못 사봐서 그렇지. 이거 있잖아 굉장히 비싼 거야. 이 비싼 거면 됐지. 네 취향은 몰라서 그래. 이거 아니에요. 오늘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어요. 말을 안 하니만 못하지. 여기서 이제 그 생기려고 했던 장모님의 사랑이 이제 확 꺾이게 되죠. 딸들한테 어머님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밥하고 청소하려고 할 때 하지마! 내가 다 해줄게. 결혼하면 정말 물리도록 해야 돼. 결혼 전에는 하지마!
그러니까 얘들이 세수할 때 말고는 물에 손을 안 담그고 결혼을 해요. 근데 이게 결혼하면 갑자기 나아지나요? 신혼여행 갔다 와서 직장 출근해야죠. 휴가 마음대로 낼 수 있나요? 이제 친정어머님이 야금야금 드나들면서 이제 반찬 갖다 채워놔주시고, 간 김에 청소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이불 커튼도 좀 바꿔주고, 이렇게 되세요. 온 김에 딸하고 사위 얼굴 좀 보고 갈까나? 그리고 딸하고 사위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면은 봤지 내가 이거 다 바꿔놨다? 그러면 빈말이라도 사위가 아우 장모님 수고하셨네요. 정말 좋아요. 아, 그것도 한두 번이지. 어느 날 집에 들어온다고 생각했는데 와서 오자마자 넥타이 풀고 반바지나 이제 속옷 차림을 돌아다니려고 했더니 어머님이 딱 오셔가지고 반찬하고 차려주면 안 먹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좋은 얘기만 해야 되잖아요. 이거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굉장히 스트레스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정말 결정적으로 장모님한테 아무 말도 할 수 없이 정말 너무 싫어도 뵈야 되는 단계가 오는 게 이제 출산을 했을 때죠. 아이가 생겼어요. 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사실은 어린이집을 보낼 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는 봐야 돼. 아내도 직장 다니니까 사실 육아휴직이 쉽나요? 쉽지 않죠. 공무원들 아닌 이상은. 그 본인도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애 처음 낳았잖아. 어머, 얘를 어떻게 목욕시키고 어떻게 먹여. 우리는 막 먹지만 얘는 소독해야 돼. 이걸 뭐 감당할 수 없는 가사일이 폭탄으로 떨어지게 되죠. 또 그때 이제 드나들지 않았던 친정어머님도 오시게 되죠. 왜냐? 엄마 입장에선 내 딸이 힘드니까, 내 딸이 안쓰러우니까, 나도 늙어서 힘들지만 내가 한 시간만 업어주면 내 딸은 한 시간 쉴 테니까, 이런 마음으로 가거든요. 애가 울면은 아내하고 남편하고 중에 누가 뛰겠어요? 애가 울면. 결국은 현실이 아내가 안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가서 장모가 가가지고 내 딸이 결혼할 때 그렇게 금이야 옥이야 공주처럼 길러놨더니 이게 결혼해가지고 씻지도 못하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밥도 서서 먹고 잠도 못 자고 이 애 돌봐주느라고 사위라는 녀석이죠, 녀석. 들어와가지고 애 한 번 안아주고 울면 짜증 부리고 힘들어 죽겠다고 짜증 부리고 나 내일 아침에 출근해야 된다고 일 있다고 밤엔 좀 편히 자자고 네가 데리고 자라고 또는 장모한테 데리고 자라고 하고 지는 하루 종일 쿨쿨 자버리면 보는 자체가 장모님도 힘들죠. 밉죠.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어른이니까 참아야지 참아야지 이래도 이게 불쑥불쑥 나오게 되겠죠. 자네는 좀 일찍 들어오면 안 되나? 자네는 좀 일찍 들어오게. 얘가 얼마나 힘들겠어. 일찍 들어와서 잠깐만 봐주면 좋지 않겠나? 내가 들어보니 친구 누구 사이는 일하면서도 휴가도 자주 내고 뭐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뭐도 해준다고 하는데 자네는 뭐 해주는 게 있나? 밥을 차리면 바로바로 나와서 먹지. 핸드폰 받고 있다, 뭐 그 다음에 이 스포츠 중계 끝나고 본다, 하는 게임 뭐 끝나고 본다, 일 끝나고 본다 하고 제때 와서 밥을 먹길 하나? 이렇게 잔소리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왜냐면 어느 날 보면 꾹꾹 참고 안 하게 되는데 매일매일이 반복이 되다 보면 좋은 생각으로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도 사위한테는 정말 먹지 못할 음식을 먹는 것처럼 이렇게 채끼가 쌓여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사위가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이었어요. 아내한테 장모님 가시라고 하고 우리 엄마 오라고 할 테니까 너도 똑같은 기간 5년 동안 매일같이 네 아들 보느라고 내가 힘들어 죽겠다라는 표정으로 맞이하는 시어머니 맞아라. 이렇게 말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위들이 장모님은 정말 고맙지만 정말 힘들고 싫다, 안 봤으면 좋겠다라는 이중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장모님들이 잘 모르세요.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포인트 뭐 길게 아닙니다. 세 번째 말씀드릴게요. 어떤 게 있냐면 마마보이도 있지만 마마걸들이 있거든요. 이 마마걸들이 모든 문제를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의논해요. 제가 상담한 사례에서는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두 사람이 출근하고 난 다음에 가사도우미를 불러가지고 이제 청소 빨래를 시킨답니다. 그게 못 믿어오신 거예요. 장인어른이 도우미 오는 시간에 꼭 그 집에 가서 책을 이렇게 보시다 온답니다. 아, 그 대단한 관여거든요. 마마걸들이 문제는 살림살이하고 육아만 맡겨도 좋은데 부부싸움 할 때마다 전화해. 엄마한테 엄마 아버지 이 사람이 뭐라 그랬고 뭐라고 뭐라 그랬고 그 전화 끊으면요 30분도 안 돼서 두 분이 달려오신답니다. 그러니까 부부싸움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근데 부부싸움을 하면은 내가 이 아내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아내 장인장모 세 사람하고 싸우는 기분이고 하다못해 잠자리도 세 사람이 하는 기분이래요. 그 다음에 아내분이 받아오는 월급 전부 뭐 얼마인지도 모르고 다 친정에서 관리해 준다라고 하고 홀랑 송금되고 홀랑 송금되고 이러니까 정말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처음엔 편리했고 고마웠고 했던 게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내가 지나치게 관여를 받고 있고 내가 꿈꿨던 가정이 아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남자들이 이제 사위들이 절망하는 거죠. 너무 사랑하는 아들, 너무 사랑하는 딸에 대한 부모님의 관여 때문에 이혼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관여가 심한 게 좋을까요? 아주 무관심한 게 좋을까요? 제가 볼 땐 부부 사이에 차라리 무관심이 낫습니다. 상대적으로 비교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 제발 부모님들이 각성하시자고요. 그리고 양육은 해주시되 가면 장님처럼 귀머거리처럼 말 못하는 사람처럼 부부 사이에 듣지 않고 보지 않고 말하지 않기, 이거 하실 자신 없으시면 차라리 양육 도와주지 마시자고요. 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양육이 힘들어서 이혼하는 사람보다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서 이혼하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